안녕하세요. 휴대폰 알려주는 남자 폰닥터입니다. 오늘은 휴대폰 영상에서 갑자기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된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제 방법을 따라해 주세요. 아주 쉽습니다.
갑자기 화면이 이렇게 나오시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경우는 색상 반전이라는 것을 설정을 해제해 주시면 되는데,
보시면 화면도 이렇게 어둡게 나와 있고 밝게 나와 있고.
자, 그러면 설정 눌러주시고요. 설정에서 이쪽 위쪽 설정에서 중간쯤 이렇게 올리셨을 때는 상단, 우측 상단에 보시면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돋보기 모양 눌러주시면 여기서 색상 반전 이라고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색상 반전이라고 체크해 주시면 여기에 그 파란색 모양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색상 반전을 톡 쳐주시면 바로 하얗게 바뀌어서 뒤로 나가 보셨을 때 복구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끝입니다. 끝! 참 쉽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외에도 접근성 관련한 이슈가 많이 있으니까요. 다음번 영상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